교사 발령 대기 기간 알차게 보내기. 교사 발령 대기하는 동안 제가 했던 것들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에버랜드 캐스트. 저의 오랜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는데요. 교사가 되면 겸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고 싶었던 알바들을 지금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에버랜드 캐스트를 했어요. 비록 제가 원했던 부서에 가진 못했지만 행복한 기억들을 많이 만들고 소중한 친구들을 만들었어요.
저희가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요.
잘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두 번째, 제주 한 달 살기. 제주 한 달 살기 역시 버킷리스트였어요. 제주 신화월드 테마파크에서 알바를 하며 에버랜드에서 제대로 이루지 못한 꿈도 이루고 제주를 실컷 즐겼어요. 세 번째, 살아보고 싶었던 지역에서 기간제 교사.
누구세요?
저는 제가 태어난 지역에서 초, 중, 고, 심지어 대학까지 나왔어요.
혹시 캐스팅해도 될까요?
서울에 대한 로망이 컸던 저는 서울에서 기간제 교사를 했어요. 사실 앞으로 평생 교사할 텐데 이 기간만큼은 기간제 안 해야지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알바만으로 서울 생활비를 충당하기에는 무리가... 타 시도 교육도 경험하고 교사로서의 경험도 쌓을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번외 드라마 보조 출연 알바.
School. I'm UJ, the student body president.
저를 발견하셨나요? 바로 여기. 이것도 해보고 싶었던 알바라 이 기회에 해봤어요. 더 자세한 에피소드들은 롱폼 영상으로 올릴게요. 궁금하시다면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